그러면 이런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얘기해 봐야 될 텐데요. 인플레이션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 수요량 증가에 의한 인플레이션. 이거는 굉장히 어, 국가들이라면 하고 싶어하는 인플레이션인데요. 왜 그러냐면 적당량의 수요량이 증가되어 있고 그걸 구매하기 위해서 수요가 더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그 뭐야 물가는 상승을 하고 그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투자를 해서 선순환 투자가 일어나서 전, 전체적인 활력이 계속 유지되면서 상승해 나가는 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모든 국가가 바라고 있는 인플레이션 현상이죠. 두 번째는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이란 무엇이냐면요. 이게 심해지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대표적인 사례가 칠십 년대 유가 급등에 의한 인플레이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조건은 같은데요. 갑자기 유가만 상승을 한 겁니다. 그럼 유가가 상승하면 어떻게 되겠죠? 유가를 쓰는 모든 업체의 비용이 상승될 수뿐이 없는 겁니다. 즉, 겨울에 기름을 떼야 되니까 그 식당 가격도 올라야 되고요. 배송도 해야 되니까 배달 가격도 올라야 되고요. 화학 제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화학 제품 가격도 올라야 되고요. 플라스틱 가격도 올라야 되고요. 이러면서 모든 그거와 연관된 모든 비용을 올려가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랬을 때 어떤 일이 이루어지느냐? 자, 작년과 올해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경기도 똑같습니다. 근데 물가만 상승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작년에는 십만 원 하던 제품을 제가 구매를 하려면 십일만 원, 십이만 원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물가를 편안하게 쓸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작년에 십만 원이었는데 갑자기 똑같은 제품이 십이만 원이 됐어요. 조건이 바뀐 것도 없는데. 그러면 어, 수요도 더 늘어난 것도 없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게 됩니다. 그러면 소비를 줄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작년까지는 그래도 소비가 어느 정도 맞아졌는데 지금 재고가 쌓이게 되는 겁니다. 공장에서. 그러면 직원이 좀 필요할까요? 덜 필요할까요? 덜 필요하겠죠. 직원이 덜 필요하게 되고요. 그럼 일부 직원을 정리해고하거나 뭐 잔업이 있었다면 잔업수당을 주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정상근무만으로 충분히 풀어나가는 거죠. 그러면 일부가 됐든 전체가 됐든 소득 수준이 저번보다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당연히 줄어들겠죠. 줄어든 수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또 공장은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또 줄어들면, 자, 작년에 백 명이 있었던 공장이 수요가 없어서 열 명을 정리하고 구십 명을 가동하고 있는데 그 구십 명은 소비 여력이 있겠지만 열 명의 소비 여력이 또 줄어든 거죠. 그럼 구십 명이 작년만큼 소비한다 그래도 구십 명이 만든 양보다 또 줄어들어야 되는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팔십오 명, 그 다음에는 팔십 명, 이렇게 점점 점점 줄어드는 겁니다. 물가는 상승하고 있는데 미래가 불투명해지면 또 소비를 늘릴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 물가는 상승하는 순간 속에 점점 소비가 줄어드는, 어떻게 보면 디플레이션하고 비슷한 현상이 이루어진데 이걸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칠십 년대 말에 이런 게 있어서 신자유이론이 탄생하게 되지, 신자유이론을 위한 경제체제로 전환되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얘기하는 하이퍼 인플레이션, 통화량 증가에 의한 인플레이션을 얘기하게 됩니다. 통화량 증가에 의한 인플레이션은 대표적인 나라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베네수엘라도 있고요. 뭐 아르헨티나도 있을 거고요. 나중에는 수익이 없는데 돈 찍어서 풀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통화 가치를 잃어버리고 주변의 물가가 상승하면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무너지는 거, 통화량 증가에 의한 인플레이션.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뭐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예전에 또 말씀드린 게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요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플레이션으로 넘어가기 전에 예전 걸 보시면 되는데 마지막으로 잠깐만 또 정리해드리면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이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부동산, 뭐 주식, 다른 현물들이 가치가 높아지고요. 빚을 진 사람에겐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일억을 빚을 졌는데 이 가치가 하락을 해버리니까 돈을 준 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사람은 그 손해를 보지만 돈을 빌린 사람은 가치가 하락해서 굉장히 유리해지는 그런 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채무자 같은 경우는 그 돈의 가치를 하락시킴으로써 실질적으로 채무를 탕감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채권자 같은 경우는 자기 가치를 하락시켜서 돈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